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에 초신상 신규 오픈한 현장이 있어서 촬영을 나왔는데요. 이곳은요, 저희 이제 본부장님이신데, 이제 건축에 참여를 하셔서 이제 건축주 사장님이 됐네요. 매우 친한 이제 본부장님께서 이제 현장을 맡아서 이제 하시게 된 현장이기도 하고, 집도 워낙 좋고요. 그 야당동에 되게 전설적인 현장이 있어요. 분양도 빠르고 집 좋기로 유명했던 현장이 있는데, 그 집 건설에서 지어진 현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요, 이렇게 스킵하지 말고 꼼꼼히 영상을 한번 잘 보시면은요, 집이 워낙 고급스럽고 좋기 때문에 여기는 꼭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 오픈한 현장과 견주어 봐도 1억 원 정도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특가로 신규 오픈한 현장들은 놓치시면 안 돼요. 꼼꼼히 한번 잘 봐주시고요. 입지 같은 경우에는 운정역이라던가 야당역, 그리고 스타필드 등 자차로 약 5분에서 10분이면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정역 기준으로 하면 한 1.3km 정도 떨어져 있기는 한데요. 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 대신에 여기는 특히나 고속도로를 가장 가까이에 만날 수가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거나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현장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오픈하는 현장보다 약 1억 원 정도가 저렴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잘 나왔어요. 3억 원대에 지금 현재 분양을 하고 있고요. 구조 역시 방 4개, 욕실 2개의 기준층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왔고요. 약 40평형의 대형 평수를 자랑하다 보니까 집이 정말 시원시원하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초신상 현장이에요. 이 동 한 동 자체가 정말 그 특가로 분양하고 있을 정도로 금액이 워낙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를 하시더라도 3억 원대에 가져가실 수가 있어서 같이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는 재미가 있어요. 자, 방 4개, 욕실 2개, 3억 원대에 만나는 초신상 현장입니다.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초신상 신축 현장에 이제 전실에 나와 있습니다. 실장님이 그 여기 현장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 야당동에 전설적인 현장이 있어요. 그 마스터픽 흥이라는 현장이 있는데, 그 현장에서 지어진 이제 신규 현장이에요.
네.
그래서 집도 워낙 좋고 퀄리티도 좋은데, 요즘 시점으로 진짜 여기가 1억 원은 저렴하게 지금 특가 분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실이 가로로 되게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층고도 상당히 넓거든요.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키 큰 신발장이 안쪽으로 되어 있는데 무려 4칸이나 잘 되어 있어요. 길이감도 되게 넓게 잘 되어 있고, 아래쪽 띄움시공 간접 조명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이제 나와 있는데 전실에 환기창이 있어요. 잘 없잖아요. 이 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환기 부분도 되게 잘 되고, 이쪽으로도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개폐형의 이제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양개 중문으로 되어 있죠. 아래쪽에는 이렇게 아쿠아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단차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집이 전체적으로 워낙 고급스럽네요. 따뜻하기도 하고. 자, 이제 여기 1번 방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1번 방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1번 방 사이즈가 괜찮죠?
네.
층고가 일단 워낙 좋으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LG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중 창호라서 단열과 방음이 아주 좋아요. 실크 벽지 강마루도 잘 되어 있는데 1번 방에는 요게 포인트예요. 거기서 보면 안 보이는데, 자, 여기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네.
그래서 자녀방을 주신다던가 드레스룸으로 꾸미셨을 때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는 다 이걸 또 찾으시는 추세더라고요. 그리고 나오실 때 보시면 여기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앞에 맞은편에 있는 2번 방 한번 보실게요. 자, 복사 붙여넣기 하듯이 똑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2번 방도 아주 사이즈 잘 되어 있고요. 저희가 촬영하는 세대는 현재 테라스 세대예요. 여기밖에 이제 촬영을 못하기 때문에 2층과 3층이 기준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테라스 세대인데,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현재 3억 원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테라스가 관심 있는 분들도 나오셔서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 돼요. 이미 분양이 계약이 시작은 되고 있습니다. 모든 옵션 사항 다 동일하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공용 욕실을 볼 건데 공용 욕실이 좀 재밌어요. 자, 여기를 촬영만 이렇게 안으로 쫙 해주세요. 이 욕실이 너무 고급 호텔 느낌 나게 너무 잘 해놨어요. 야, 지금 초신상이기는 해도 지금 오픈해서 볼 수 있는 현장 중에는 집만 놓고 보자면은 정말 제일 좋네요. 근데 금액까지도 지금 특가 분양을 하니까 3억 원대에 만날 수가 있는, 네, 초신상의 현장이에요. 자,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잘 되어 있고요. 일단 조적으로 지어진 욕실이에요.
네.
얼마나 튼튼해요. 아래쪽 단차 시공까지 잘 해놨고요. 도기 배치도 이쪽으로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 거울이 워낙 크네. 여기 바쁠 때 식구 애들 한 줄로 쪼르륵 서서 다 보고 한 번에 끝내도 돼요.
음,
예, 진짜 그럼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여기가 이제 방 4개 구조기는 한데 여기를 보통 다른 데들은 알파룸으로 설명을 할 건데 여기는 근데 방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사이즈도요, 알파룸으로 하기에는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가 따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멀티룸 겸 네 번째 방이라고 봐주시면 이제 3번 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에어컨만 좀 빠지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하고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 보니까 어느 쪽 한쪽만 열어도 금방 시원해지고, 에어컨이 필요하다 하면은 그냥 하나 설치를 하면 돼요. 여기에는 커튼만 치시면은 되게 깔끔하게 잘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 방도 되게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오니까 그렇죠. 또 이렇게 고급 빌라에는 놓칠 수가 없죠. 또 요런 데들도요, 요렇게 장식장을 또 하나 해놨어요. <laughs> 여기에다가 이제 또 보관하실 거, 뭐 상장, 트로피, 자녀들, 뭐 우리 아버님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또 보관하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오면은 일단 눈이 동그래질 수밖에 없어요. 주방에 정말 진심입니다. 와, 주방이요, 너무 잘 나왔어요. 이 진짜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이 폭도 그렇고요. 이거는 진짜 뭐 요리 연구가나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촬영할 때나 쓸 법한 그런 규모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이 세련된 거 이거 무상 옵션으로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장도 되게 여유있게 해놨고요. 이 하체 사이 높이도 괜찮아서 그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하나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앞쪽으로 식탁을 놔도 되는데 이게 지금 다 수납이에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의자 놓고 식탁 쓰기가 이게 싫거나 하시면은요, 여기 앞에다가 식탁을 이렇게 하나를 놔서 이제 의자를 놓고 쓰셔도 돼요. 집이 40평형이다 보니까 그냥 넓게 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아, 이 하부장도 괜찮고, 와, 수납이 진짜 많네요. 그리고 여기 LG 광파 오븐 레인지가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일단 여기가 홈카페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소형 가전이라던가 커피포트나 이런 거는 이쪽으로 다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쓰셔라고 한 자리이기도 하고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긴 하죠. 자, 그리고 여기 주방 옆 다용도실. 자, 실장님 잘 짓는 집이에요.
네.
보일러 어디 있어요? 보일러 어디 있어요?
네.
보일러가.
저기 장에 들어가 있죠.
그렇죠. 보일러를, 야, 이 보일러도 장을 만들어 줬어요.
네.
이 귀하게 모셔놨네요. 이 안쪽에 이렇게 보일러, 귀뚜라미 보일러도 이렇게 보일러 장을 짜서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 여기 옆에 워시타워 자리가 그대로 딱 예쁘게 잘 들어갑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 여기도 보조로 쓰실 수가 있는 이제 함을 해놨는데, 여기에다가요, 그 제 개인 버너 같은 거 올려서 가스 같은 거 이쪽으로 해서 끓일 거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좋고, 그리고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 죽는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공간, 이 공간 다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라는 거 봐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안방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안방에 왔습니다. 어우, 안방에 왔더니요. 아, 확실히 여기는 이제 테라스를 끼고 있어서 느낌이 좋긴 하지만 2층과 3층으로 올라가시면 전망과 view가 더 좋을 거예요. 채광도 좋으실 거고, 이제 여기도 다 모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해요. 층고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양쪽으로 내놔드렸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됩니다. 자, 안에 드레스룸을 보면은요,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 폭이 진짜 넓어요. 폭이 개방감이 진짜 좋거든요. 그러니까 좁거나 답답한 느낌이 없고, 이 아치형 목공 시공이 문 크기 사이즈만 보더라도 훨씬 커요.
네.
저희가 안내해드린 것보다. 그 화장대가 잘 나와 있죠. 거울장 크게 되어 있고 콘센트 되어 있고, 의자만 놓으시면 화장대로 쓰시면 되겠죠. 여기 옆에도 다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선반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이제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부족하시다 하시면은 원래 여기 사이즈는 스타일러나 에어 드레서를 놓으면 딱 좋을 사이즈기는 한데 이게 부족하다 하시면 여기 하나 더 설치하셔도 돼요.
네.
하나도 불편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놓고 더 쓰셔서 더 여유 있게 쓰셔도 돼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단차가 괜찮고요. 여기 도기 배치도 괜찮아요. 그리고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도 돼 있는데, 만약 샤워 파티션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랑 상의를 해서 한 요 정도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파티션 사장님도 대기를 하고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답답한 거 싫다고 안방 욕실에는 굳이 안 넣는 분들도 있어서 설치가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볼게요. 자, 이제 개방감 좋은 거실에 왔습니다. 오, 진짜 거실 사이즈 폭이요. 40평형이다 보니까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네요. 거실, 이 주방까지도 이게 크게 잘 이어져 있다 보니까 진짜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 TV 아트월 자리 잘 되어 있어요. TV 놓으시고요. 여기 딱 소파를 놓으시고, 그리고 3번 방, 이제 멀티룸과 이어지는 방이기 때문에 되게 연계해서 활용을 하시면은 이건 거의 뭐 와이드 거실 느낌도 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거실만 이용하시는, 거실 주방만 이용하는 보일러온도 조절기, 비디오폰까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초신상 신규 현장으로 만나는 현장입니다. 워낙 오랜만에 나오는 현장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많이 이제 접해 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저희 집순이 하우스는 이제 역시나 여기 이제 건축주 사장님이 됐네요. 이제 뭐 본부장님과의 개인 친분도 있고요. 또 저희가 계약을 많이 하는 회사다 보니까 남들보다는 조금 유리한 조건들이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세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